숨 편안하게 쉬시고요. 지금 허리가 아프시니까 복부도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렇게 되니까 자꾸 몸 자체에서 해독이 안 되니까 간 있는 자리가 딱딱해서 손이 잘 안 들어가잖아요. 지금도 힘 빡 들어가시고. 자, 힘 빼주시고 조금 더 열놓고 호흡하면서 이 긴장을 이완시켜줘야지 지금 허리 아프신 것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시고요. 허리가 또 지속적으로 계속 아프면 어깨도 아파져요. 그러니까 요새 겨울철에도 어깨랑 힘 막 주고 다니잖아요. 추우니까. 그러면 그게 훨씬 더 강하게 뭉쳐서 많이 피로해지실 수 있거든요.